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이 발전하면서 다양한 암호화폐와 디지털 자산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메인넷, mainnet은 프로젝트의 성숙도를 판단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메인넷은 실제 거래가 이루어지는 독립적인 블록체인 네트워크로 테스트 단계인 testnet, testnet과 대비됩니다. 프로젝트가 mainnet을 출시하면 자체 블록체인을 운영하게 되며, 이는 기술적 안정성과 경제적 가치를 입증하는 중요한 과정이 됩니다. 본 글에서는 mainnet의 개념과 필수 체크리스트, 그리고 파이코인, 파이 네트워크의 메인넷 진행 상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mainnet은 블록체인 프로젝트의 신뢰성과 독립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안전한 전환을 위해서는 사기 방지, 지갑 보안, 트랜잭션 오류 해결 방법 등을 숙지해야 합니다. 파이코인 역시 메인넷 전환을 통해 완전한 블록체인 생태계로 성장하는 과정에 있으며, 사용자들은 이 체크리스트를 활용하여 자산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메인넷 전환을 앞두고 있다면 이 가이드를 참고하여 문제없이 전환을 진행하세요.